안녕하십니까. 국립암센터 비뇨기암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정재영입니다. 전립선은 이제 남성에서만 있는 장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호두 크기 뭐 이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무게로 따지면 한 이십 그램 정도로 생각하고 있고, 남성에 있어서 방광의 아래쪽에 그리고 직장의 앞에 위치하고 있는 장기입니다. 어, 그 주된 기능으로는 이제 생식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제 정자의 활동을, 활동성을 유지해주는 정액의 액체 성분을 만들어내는 그런 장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현재까지 이제 전립선암의 원인으로 우리가 이제 생각하고 있는 것은 식생활 습관이 이제 서구화되는, 소위 말하는 고지방 식이가 주된 원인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유전적 요인들이 조금 이제 관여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주요한 원인은 인구의 고령화라고 생각됩니다. 네, 대개 일반 환자분들이, 어, 이제 평상시에 전립선 비대증이라든지 아니면 뭐 제때 소변을 못 봐가지고 소변을 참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 있어서 이런 문제 때문에 혹시 전립선암이 발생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러나 절대 뭐 전립선 비대증이라든지 어떠한 배뇨 습관에 의해서 전립선암이 발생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배뇨곤란 증세라든지 이런 증상이 있으면 전립선암을 조기에 진단하기 위한 노력, 노력은 필요합니다. 전립선암의 아주 특이한 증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초기에는 없고, 전립선암이 진행되는 경우에는 배뇨곤란이 더욱 심해진다든지 아니면 암이 더욱더 진행되면 출혈, 그래서 소변에서 피가 나오는 거죠. 혈뇨라고 얘기하는 소변에서 피가 나오게 되고, 더욱더 진행해서 뼈라든지 주변 장기에 이제 전이를 일으키게 되면 심각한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수술을 받을 수 있는 초기 전립선암 환자들이라든지 삼 기 전립선암 환자들한테는 적극적인 수술적인 치료를 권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개복 수술이 있고요. 복강경을 이용한 수술도 있고, 보시다시피 로봇 시스템을 이용한 로봇 수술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지금 이제 빈도는, 추세는 전립선암 환자 백 분 중에 따지면 로봇 수술을 할 수 없는 환자분들 백 명 중에 한 다섯 명 정도는 현재도 어, 개복 수술을 권해드리고 있고요. 이전에 다른 암으로 인해서 한번 개복 수술이라든지 복강경 수술을 심하게 받으신 분들은 장유착이 있어서 이런 로봇 수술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 외에는 대부분은 이제 이런 로봇을 이용한 수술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전립선이라는 장기의 해부학적 구조가 남성의 골반강 안쪽에 아주 깊숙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험이 많지 않은 술자의 경우에는 이 개복 수술을 할 때 어떤 기분이 드냐면, 아주 깊은 동굴을, 어두운 동굴에서 이 수술을 한다고 이제 기분이 들고 잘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 로봇을 이용한 수술은 환자분의 전립선이 제 눈앞에 삼, 사 센티미터 앞에 제 눈앞에 두고 수술을 하는 그런 기분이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섯 배에서 한 열 배 정도 확대된 시야에서 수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 보존이라든지 수술 후에 요실금의 회복을 단기간 안에 최선의 효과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이 이 로봇 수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립암센터 비뇨기암센터에서는 다년간의 개복 수술에 많은 경험이 있고, 그리고 어, 복강경을 이용한 수술 역시 많이 시행을 해왔습니다. 최근에 들어와서는 이 로봇 수술, 뭐 개인적으로는 천 례 이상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아주 숙련된 그런 기술을, 기술을, 의료기술을 이용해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금 진행된 환자라든지 약간의 전이가 있는 환자의 경우에서도 수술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병합치료를 할 수 있다는 것이 또한 우리 국립암센터, 비뇨기암센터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